안녕하십니까. 명심보감 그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문장을 보겠습니다. 여시 동몽훈의 왈 공기악이요 무공인지악이니. 자, 여시 동몽훈 했는데 여시 동몽훈이라는 것은 책이 두 권으로 된 책인데 송나라의 여본중이라는 사람이 지은 책입니다. 원래 정론과 격언이 많이 수록되어 있는 책인데 어린이가 지켜야 할 아주 기본적인 도리를 적은 수신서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여시동문에서 써있기를 공기악이요 그랬는데, 공기악 할 때 이 공은 공격할 공자인데 여기서는 책망하다 이런 뜻입니다. 기는 자기, 자기의, 자신의 악, 악한 점, 악한 점은 나쁜 점, 잘못한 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나쁜 점을 책망하고 자기의 잘못된 것을 책망하고 그런 뜻이죠. 그 다음 무공인지악이니. 자, 무공, 무는 여기서는 없을 무자지만 마라, 하지 마라 하는 금지사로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말 무자다 생각하면 돼요. 공은 책망하지, 공이 있으니까 책망하지 말라. 뭘 책망하지 말라? 인지악, 사람의 지는 뭐뭐의, 사람의 악, 사람의 나쁜 점. 여기서 사람이라는 것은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남의 악한 점을 책망하지 말라. 자신의 나쁜 점을 책망하고 남의 나쁜 점은 책망하지 말라. 그런 얘기예요. 다음 개자 개기약하고 그랬는데 개는 무릇, 대개 개자죠. 대개 스스로, 스스로 자자, 스스로 개 고치라 그 말이에요. 스스로 고치라는 거예요. 뭘 고치느냐? 기악. 기는 자기, 자기 자신의 나쁜 점은 스스로 고치되, 일야차 자점검하라 그랬는데 일야라는 것은 날 일자는 낮이지요. 그 다음에 밤이야자는 밤이요. 그러니까 밤낮으로, 밤낮으로 차 또, 또 차자, 자점검, 스스로 점검을 하라 그 말이에요. 점검이라는 것은 여기서 자기의 잘잘못을 따져보라는 얘기예요. 조목조목 살펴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것을 자점검이다 그래요.
그렇게 해서 다음에 사호 부진죽 겸어심이 하니, 사호, 사는 실사자, 호는 터럭호자. 사호 그러면은 실터럭이란 말은 실낱이란 얘기예요. 아주 작은 것, 아주 작은 그런 잘못일지라도 그런 뜻이죠. 앞에 잘못이란 말이 나왔기 때문에 부진즉, 뭐뭐 하면 즉이 있으니까, 그럼 부진, 아니불자 진, 진은 다할 진자, 다하지 않으면은 그 말인, 다하지 않는다는 것은 다 고쳐지지 않으면은, 다 없어지지 않으면은, 실낱 같은 잘못이라도 다 고쳐지지 않으면은 겸어심이러니. 자, 겸이라는 것은 겸연쩍을 겸자입니다. 겸연쩍다는 얘기 많이 하죠. 마음이 겸연쩍다, 어심, 마음심자. 자, 마음이 겸연쩍다는 것은 마음이 꺼림칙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잘못을 싹 고쳐버리면 꺼림칙하지 않을 텐데, 자기의 잘못이 다 고치지 않으면은 마음이 꺼림칙할 텐데, 그러니까 자기의 잘못을 점검을 해봐가지고 다 고쳐졌는가 보면 다 고쳐지지 않았을 때는 마음이 꺼림칙하다는 얘기예요. 다 누군가나 다 양심이 있기 때문에. 다음, 기유 공부 점검 타인야라. 자, 기 어찌 기자. 이 어찌기가 있으면 맨 끝에 보면은 어조사 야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문장의 끝에 쓰여서 의문이나 반문의 의기를 나타내는 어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어찌하고 이 어조사하고 서로 매치가 돼가지고 맨 나중에 해석을 할 때는 어찌 뭐뭐 하겠는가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러면 그 안에 걸 이제 해석해 보면 되겠죠. 유 있다고 말이에요. 공부, 공부라는 것은 우리가 하는 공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틈이라는 얘기예요. 여가, 짬을 낸다는 것이죠. 틈을 내서, 자, 점검, 틈을 내서 점검을 한다고 그랬어요. 누구를 점검하는가? 그 뒤에 보니까 타인이라고 그랬어요. 남을. 자, 그러니까 어찌 틈을 내서 남의 점검까지 하겠는가? 그런 뜻이에요. 나 앞에 문장에서 보면은 내가 스스로 점검을 해도 그 실낱 같은 그 잘못이 아직도 남아 있으면은 내 마음이 꺼림칙한데, 나도 아직 꺼림칙한 상태인데 어찌 남까지 간섭을 해가지고 남의 잘못까지 점검을 해서 탓하고 책망할 수 있겠는가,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시 해석을 해보면은 자신의 그 나쁜 점만 고치면 되지 남의 악까지 고치려 할 필요는 없다, 그런 얘기예요. 날마다 고치고 밤낮으로 점검해 보아도 조금이라도 자기 그 미진한 점이 있으면은 자기 마음이 꺼림칙할 터인데, 어느 틈에 어느 겨를에 다른 사람의 그 나쁜 점까지 따지겠는가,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왈 군자유 삼계하니. 자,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에게는 유삼계라 그랬어. 있다고 그래서 뭐가 있느냐? 세 가지 경계해야 될 것이 있으니, 여기 경계 계자입니다. 세 가지 경계해야 될 것이 있으니, 경계라는 것은 삼가하다 그런 뜻이에요. 세 가지는 해서는 안 될 일이 있으니, 삼가해야 될 일이 있으니, 자, 그 세 가지가 뭔가 한번 봅시다. 소지시에는 혈기미정이라. 소, 젊을 소자, 그리고 때 시자가 있죠. 지는 여기서는 관형어가 됐으니까 젊음의 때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여기서는 젊다는 것보다는 아주 연소할 때, 아주 어릴 때에는 그런 뜻이에요. 혈기미정이라. 여기서 혈기라는 것은 피혈자 기운기자인데, 이 타고난 기운이라는 뜻인데 이 본능을 얘기합니다. 자, 자기 본능대로 하고 싶다고 해버리면 짐승하고 똑같죠. 사람은 그걸 본능을 억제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억제하지를 못하는 것을 가리켜서 미정이다 그래요. 정할 정자, 정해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혈기가 정해지지 않아서, 그러니까 본능을 억제하고 다스리지를 못하게 되어서 그런 뜻이에요. 다음에 계지재색이요. 그렇게 되니까 계지재색이요 그랬는데, 여기서는 경계계자에다 갈지자가 있는데, 여기서 갈지자는 앞에 경계하다라는 수어하고 갈지자하고 합해져 가지고 하나의 명사 구를 이룹니다. 그래가지고 주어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갈지자는 주격조사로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주격조사는 은, 는, 이, 가로 해석하면 돼요. 그러니까 경계할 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앞으로 문장마다 이 갈지자가 이런 식으로 쓰여진 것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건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계지재색이요. 경계할 것은 있을 제자, 비색자, 색에 있다 말이에요. 색이라는 것은 여기서는 여색을 말합니다. 여자를 탐하는 것. 여자를 탐하는 것을 경계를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혈기가 아직 정해져 있지 않을 때는 이성을 잃을 행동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경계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급기장야하여는 혈기방강이라. 급기장야 그랬으니까 이를 급자, 미칠 급자, 기라는 것은 여기서는 주격 대명사로서 군자라는, 군자를 받습니다. 맨 앞에 군자 유삼계 그랬죠? 이 군자가 장, 장하다는 것은 장성했다, 다 컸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다 크면은, 큰데 이르르면은 그 말이에요. 여기서 야는 어조사 야자인데 이건 서로 앞뒤 문장을 접속해 주면서 조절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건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혈기방강이라. 혈기, 앞, 앞에서 말했던 혈기는 어떤 본능적인 기운을 얘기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혈기가 방강, 방은 바야흐로, 강은 굳세진다. 바야흐로 한 말은 한창, 한창 굳세단 말은 성하다 말이에요. 혈기가 한참 성할 때라. 그런 뜻이에요. 자, 장성하면 혈기가 아주 성해지죠. 그래서 계지제투요. 여기도 갈지자가 주격조사니까 경계할 것은 그렇게 해석을 해요. 뭘 경계를 해야 되느냐. 있을 제자, 싸울 투자. 여기서는 싸움에 있다 말이에요. 혈기가 방강하기 때문에 굳세고 혈기가 왕성하기 때문에 싸움을 잘하게 되는 거예요. 걸핏하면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경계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계지제투요. 경계할 것은 싸움이요. 또 다음에 세 번째가 되겠네요. 이제 세 번째 경계 삼계하라고 그랬는데, 극기노야에서는 혈기기세라. 극기노야, 노야 늙을 노자, 늙음에 이르러서는, 자, 군자가 늙음에 이르러서는, 야는 여기서 어기조사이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지요. 혈기기세라. 혈기가 기쇠, 쇠할 쇠자, 혈기가 이미 쇠하여졌어요. 약해졌어요. 이미 기자. 그러므로 다음 계지제득이라. 경계할 것은 제득이라 그랬어요. 얻을 득자. 얻는 것을 경계를. 여기서 얻는 그 이 득이라는 것은 무욕을 얘기합니다. 욕심. 자, 이 무욕을 경계해야 된다. 나이가 들어가지고 욕심을 부리면 추하게 되죠. 이걸 노추라 그럽니다. 늙을 노자, 추할 추자.
그래서 계지재득이니라, 무력을 경계해야 하느니라. 자, 이걸 전체적으로 해석을 다시 해보면은 군자에게는 세 가지 경계할 것이 있으니, 연소할 때는 혈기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색을 경계해야 하고, 장년에 이르러서는 혈기가 한창 성하니 남과 싸우는 것을 경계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노년이 되어서는 혈기가 이미 쇠하여졌으므로 무력을 경계해야 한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